오, 27호. 그건 거의 성운급인데요?
에?
방금 그거 초각성 스킬 성운급인데?
아, 쌤.
그러니까. 어떻게 보면 성운보다 센데?
돌아간다. 아, 뭐야. 비단수 누가 던지시네. 개꿀.
어차피 겹치지 않아?
아, 안 겹칩니다, 이제.
비담수랑.
웬만하면 던지지 말아야지.
아, 이제 안 겹쳐요?
어.
옛날에 겹쳤던 것 같은데.
아, 잡혔다!
어차피
여기 헤드 딜러 저밖에 없는데요? 존나 어색하다.
참에다 하다가 그거 하니까.
그러니까 옆에 항상 사람 하는데. 나는 빨강색.
아,
뭐야. 아, 얘들 팝팝 던지고 있네?
아, 확 진짜 안 던, 성부를 들어야 되는데. 암수랑.
모르겠어요. 뭐
그럼 자리가 없는데?
잘 가시고.
다시 뭐, 그거 쏜다.
어? 다행이다. 빨리 해버리네.
두 명 갖고,
가버렸고.
역시 쉽지 않아.
<laughs> 일트했고요.
강제 뭐였어?
뭐냐, 1지파인가 2지파 2인가 아무튼 EU 트라이. 425는 확실히 아니었어.
이제파 트라이가 200, 375였나?
2지파가 거의 200줄 가까이 됐거든.
안 돼! 이 판은 다 백이라. 나도 백 따라다녀야 되나? 헤드 두 명일 때가, 아, 세 명일 때가 좋았는데. 계속 헤드했는데. 아, 개 같구요.
외로움을 느껴라. 외로움을 느껴라.
레이저 비. 어? <laughs> 아, 이건 생각도 못했네.
저도 근데 잘못 맞으면 죽어가지고.
아, 근데 저 백에 있다가 <laughs> 아무 생각. <laughs> 여기는 짧게 맞으면 죄송합니다 하네. 신기하구만.
아니, 당연히 거기 이상 치는 라인데.
왼발 오파. 펫 이름 바꿔놓을까? 왼발 오파.
왼팔 오빠 그 바꿔주고. 딱 봐도 왼팔 오빠.
나 돌려 돌려 싸움이다. 카운터다, 카운터다. 잡기네.
잡기죠?
카운터다. 빙글빙글 도네. 빙글빙글 도네. 빙글빙글 도네. 오로드? 나이스. 예, 사람들 따라가면 애들 돌려주세요. 안 돼!
아, 이번 리턴하는 거 보고 자러 가요. 딱 3이틀 보고.
나가신다.
파랑색.
아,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난이도는 해리급이어야 되는. 말이 안 돼, 이게.
네, 저희를 그만큼 고평가 해주시는 거죠.
또 얼마나 하향하려고. 아, 진짜 딱 저 피할 수 있는 거 딱 하나만 더 빼줬어도 괜찮았을 텐데. 똥이다. 잡기.
저 좀 빨리 나간다.
어어어어.
어? 레이저 맞아버렸죠?
아이. 세 명이 죽어버렸죠.
425. 425.
<laughs>